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통해 큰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자신이 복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믿습니까?
아멘.
아멘. 네. 인생의 가장 큰 복, 로또 맞은 것보다 더 큰 복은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사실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을 크게 두 부류로 본다면은 한 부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한 부류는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양과 염소가 있고 알곡과 가라지가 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십자가 복음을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여야 구원을 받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인가? 근데 이제 세상을 보면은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고 또 하나님께 나와서 구원받아야 한다는 그 사실의 심각성을 잘 모르고 있습니다. 너무 바쁘다. 세상이 너무 바쁘다. 그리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나는 살고 싶다. 내버려 둬라. 뭐 주일날, 일요일날, 쉬는 날 교회를 나오라 그러냐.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하면 믿어지지 않는다고, 이해가 안 된다고 하면서 이런저런 핑계 대면서 믿음을 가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구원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그것에 이제 전혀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왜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 관심이 없고 믿지 않는지 그 원인을 잘 알 수 있어요. 자, 오늘 본문이 언급하고 있는 이 십자가의 도라는 이 단어가 있는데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복음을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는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기쁜 소식, 이것이 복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서 멸망하는 것을 가만히 볼 수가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셨고요. 그를 십자가에 달아 죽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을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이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셨는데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예요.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사는 모든 사람을 보면 나름대로 열심히 자기가 가야 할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 사업하는 사람들은 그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성공의 길을 가고 있고요. 또 운동하는 사람들은 올림픽에 메달을 따기 위해서 그냥 열심히 운동하면서 목표를 가지고 금메달을 향해 또 달려가죠. 예술가는 나름대로 멋진 작품을 그래도 남기기 위해서 열심히 예술가의 길을 가고, 그러니까 모두가 자기가 가야 될 길을 나름대로 가고 있어요. 근데 또 어떤 사람은 자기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고 그저 흘러가는 대로, 이리저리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도 역시 목적지는 분명하지 않지만 나름대로의 길을 가고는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세상에서 사람들이 어떤 길을 가든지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뭐냐면 그 길의 끝이 멸망이라는 거예요. 한참 가다 보면 이런 겁니다. 어느 순간에 딱 섰을 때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벼랑이 바로 눈앞에 펼쳐지는 그런 길을 모든 사람들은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모든 사람은 자기가 가는 길에 그 길의 끝이 죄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께 갈 수 없는 거예요. 세상에서 보여주는 모든 길은 다 멸망으로 가는 길이지만, 죄악의 늪으로 더 깊이 깊이 빠져가는 길이지만, 여기 한 가지 생명의 길이 있어요. 네, 빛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는데 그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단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18절의 말씀을 자세히 보면요, 이 십자가의 길이 무슨 길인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오직 십자가의 길 외에 다른 구원의 길은 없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이 십자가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오직 십자가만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내가 너희를 구원한 것이다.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건져내었고, 내가 너희를 홍해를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했고, 내가 너희를 가나안 족속을 다 몰아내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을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 하고 하나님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기 때문에 그 과정을 간 것은 맞아요. 하지만 그 순종 때문에 구원을 얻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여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원은 우리를 죄의 멸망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옮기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거예요. 구원은 철저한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뭔가를 잘해서 나의 행위나 노력으로 구원받은 것이 절대 아니에요. 우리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지 우리의 행위와 선행이나 노력이나 우리가 무엇을 성취해서 구원이 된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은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제 딱 있어요. 있는데 이 십자가를 바라보는 두 가지 안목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십자가, 또 하나는 믿는 우리들이 바라보는 십자가. 이게 안목이 완전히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십자가를 어떻게 봅니까? 오늘 18절에 보니까 미련한 것이다 하고 보고 있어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십자가를 미련한 것처럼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럴까요? 왜 사람들이 십자가를 미련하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자신이 가진 기준으로 십자가를 보았을 때는 이게 미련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기준이 없다면 이게 미련한 건지 아니면 똑똑한 건지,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기준이 없다면, 비교할 기준이 없다면 아무것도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나름대로 자신이 갖고 있는 이 기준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를 봅니까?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미련한 짓이고 뭔 소리야 하면서 뭐 앞뒤가 안 맞고 뭐 이해가 안 되고 이렇게 그냥 헌신짝처럼 내버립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십자가를 미련하게 보고 있는데, 미련하게 보는 이유는 자기가 가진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미련하게 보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9절에 보니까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미련하게 보고 있는 그 이유는 바로 그들이 자신의 지혜로 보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나름대로 지혜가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게 있어요. 그 자기의 지혜로 십자가를 보니까 아무리 봐도 이해하려고 해도 도무지 십자가를 이해할 수 없고, 오히려 그냥 십자가는 처참한 뭐 불행한 십자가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냥 미련한 짓이다 하고 그냥 내버린다는 거예요. 그 처참한 십자가에서 고통을 받고 죽은 예수라는 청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리고 이 사람을 나의 구세주로 내가 영접하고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그리고 내가 죄인이라고, 그래서 멸망하는 지옥으로 가게 된다는 이 말이 도무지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선언을 그저 허황된 소리다, 미련한 소리다 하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의 상태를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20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세상 사람들은 나름대로 지혜가 있다, 지혜가 있다 하고 말하는데 그 지혜가 다 소용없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지혜냐? 그 말이에요. 세상에는 지혜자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 깨달을 수 있는 자가 세상에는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노력하고 뭐 밤새도록 연구해도 발버둥을 쳐도 인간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 이게 하나님이 내리신 결론이에요.
자, 예를 들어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침팬지가 동물 중에 제일 똑똑하다 그러잖아요. 근데 아무리 똑똑하다 해도 우리 사람들이 뭐 고등학교, 대학도 다니면서 막 미분, 적분을 배우고 또 우주공학을 연구해서 막 그냥 화성에 왔다 갔다 하고 인공위성을 띄우고 하는 이러한 상황, 인터넷을 통해서 막 이 멀리 있는 사람들과도 통신이 다 가능하고 이러한 세상을 침팬지들이 이해를 할 수 있겠냐고요. 이거는 차원이 다른 그러한 세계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와 하나님도 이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의 지혜를 가지고 아무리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해도 절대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런 하나님과 우리와의 이 차원이 다른 이 세계를 어떻게 우리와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건가? 그것은 바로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는 절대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도 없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믿음은 마치 영계의 문을 여는 패스워드와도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차원의 일들을 볼 수 있는 그러한 패스워드와도 같아요. 누구든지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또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그 말씀에 순종을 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머리로 공부하듯이 배워가지고 하나님을 절대 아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성경 공부해도요, 아무리 제자 훈련해도 내가 하나님을 경험해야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지, 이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의 지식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 가지고는 하나님을 안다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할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있는 그 깊은 뜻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이것이 깨달아지는데 어떻게 안 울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땅을 치고 통곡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고 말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차원을 내가 보았는데 어떻게 내가 회개를 안 하고 살아갈 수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면 제일 먼저 일어나는 현상이 가슴속 깊은 곳에서부터 터져나오는 회개입니다. 하나님, 나 같은 이러한 죄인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구원하신다니 하나님, 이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리고 깊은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이제 21절에 보면 이렇게 내용을 요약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자기 지혜로는 하나님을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 있는 지혜 가지고는 아무리 뭐 발버둥을 쳐도 하나님을 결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전도했을 때 그 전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게 되면 그 사람을 구원하시게 하는, 그 사람을 영생을 주시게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전도를 통해서 내가 복음을 받아들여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하나의 공식, 유일한 패런이에요. 그래서 그 길로 가는 자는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세우신 구원의 길은 바로 전도예요. 우리는 열심히 전도해서 그 전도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복음이 전파됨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렇게 계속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전도를 세상 사람들은 미련한 것으로 보죠. 미련한 것 같다. 그러니까 세상의 눈으로 보면 참 미련하고 이제 어리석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전도하고 세상에 복음을 전파하는 그러한 자들을 통해서 지금도 하나님은 놀라운 아름다운 일을 이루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근데 전도를 왜 그렇게까지 하냐, 뭐 전도 열심히 하는 것을 보며 지나치게 한다고 이렇게 세상에서는 막 비판을 해요. 네. 그리고 때로는 교회 다니는 우리들도 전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좀 이렇게 부정적으로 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들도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언젠가는 다 구원하시지 않느냐. 예? 택하신 자들은. 예? 말로 전도하기보다 뭐로 전도하라? 삶으로, 인격으로 전도하라. 이런 말 우리가 많이 합니다. 당연히 맞는 말이에요. 당연히 우리는 삶으로 전도해야 되고 인격으로 전도해야. 그런데 삶으로도 전도하고 말로도 전도해야 합니다. 믿습니까? 그렇죠? 말로도 반드시 전도해야 돼요. 예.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항상 주의 말씀, 항상 복음을 전파하라 하고 명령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회만 되면 전도하려고 애쓰는 사람, 그런 사람이 돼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자를 기뻐하시고 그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전도했던 그 복음의 씨앗들이 결국 때가 되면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항상 입을 열어 전도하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자, 전도는 우리의 입으로 합니다. 하지만 그 영혼을 구원하시는 분은 바로 우리 주님이세요. 우리가 구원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잘해서, 말을 잘해서, 내가 간증이 좋아서, 내가 전도 요령이 좋아서 그 영혼을 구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영혼에게 능력으로 역사를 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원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적인 지혜, 세상적인 방법으로 자꾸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전도의 도구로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무디 목사님의 그 전도 간증 이야기를 나누고 말씀을 마칠게요. 무디 목사님이 이제 하나님 앞에 이렇게 헌신을 했대요. 하나님, 이제 제가 적어도 하루에 한 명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이제 목표를 세우겠습니다. 네, 그렇게 마음을 먹고 이제 살아가면서 매일 실천을 했어요. 근데 어떤 하루는 아무에게도 복음을 전하지 않은 거예요. 이제 밤이 돼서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안 오더래요. 아, 내가 오늘 아무에게도 복음을 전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안 전했네. 잠이 안 오더래요. 그래가지고 밤이 늦었는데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옷을 주섬주섬 챙겨 입고 거리로 나가요. 누구 잡으면은 이제 전도를 하려고. 근데 밤이 늦었으니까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저기 한 사람이 있더래요. 그래서 다가가가지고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합니다 하면서 막 복음을 전했더니 이 사람이 막 술이 잔뜩 취한 사람이었어요. 막 욕을 하면서 막 화를 내더니 그냥 이제 가버리더래요. 그래가지고 좀 낙심도 되고 슬픈 마음을 가지고 이제 집에 들어와서 잤어요. 그런데 한참 몇 달 시간이 지난 후에 누군가 집에 찾아와서 문을 두드리더래요. 그래서 봤더니 바로 그때 술을 잔뜩 취해가지고 화를 냈던 그 사람이 집에 찾아와가지고 문을 두드린 거예요. 목사님을 보면서 한 얘기가, 목사님이 항상 이렇게 그 거리에서 전도하고 그럴 때 이렇게 봤는데 목사님이 저한테 하신 그 말씀이 계속 이렇게 마음에 남아가지고 예수를 믿어야겠다고 결정을 하고 자기도 이제 예수를 믿게 됐다고, 목사님 고맙다고 하면서 인사를 하러 집에 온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실 그 술 잔뜩 취한 사람이 무슨 정신으로 그 말을 들었겠어요. 뭐 깨닫고 이해한 건 하나도 없던 거죠. 근데 복음의 씨앗을 뿌렸을 때 그 다음에 역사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제가 전도사 때 청년부를 맡고 있었을 때 교회 한 청년이, 제 친구가 LA에 있는데 그 LA에 좀 그 친구 좀 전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자고. 그래서 운전하고 멀리 LA 다운타운까지 갔어요. 가서 커피숍에 앉아가지고 이제 한참 복음을 전하는데 제가 본 사람 중에 제일 태도가 불순하더라고요. 아니, 청년인데 그래도 전도사님 <laughs> 와가지고 이렇게 어른이 와가지고 복음 전하고 이렇게 하면은 좀 이렇게 태도는 그래도 어느 정도 안 믿더라도, 근데 태도도 불순하고 아주 그래서 제가 좀 기분이 나빴어요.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뭐 전도는 글렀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돌아왔죠. 돌아왔는데 몇 주 후에 그 청년이, 그 불순한 태도를 보였던 청년이 교회를 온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간증을 하는데 그 전도사님이 자기한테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갔는데 이상하게 그 한마디가 자기 마음속에 계속 귀에 이렇게 맴돌더래요. 그래가지고 하루는 이제 운전하고 가는데 자기도 모르게 그 사거리에 빨간불인데 자기 차가 그냥 그 빨간불을 확 지나간 거예요. 근데 그때 큰 추락하고 그냥 큰 충돌이 날 뻔했는데 다행히 사고는 안 났어요. 근데 마음에 뜨끔하면서 내가 교회를 안 가니까 지금 <laughs> 도저히 불안해서 못 살겠다고 그런 생각이 들어서 교회 나와 예수 믿겠다고 그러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그 역사를 하셨겠어요? 우리가 한 것은 복음을 전하고 씨앗을 뿌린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이 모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힘써야 돼요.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기회가 되면 우리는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되고, 뭐 체면이나 또는 상황이나 이런 것도 물론 우리는 이렇게 지혜롭게 해야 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때가 있을 때, 기회가 왔을 때 복음을 열심히 전해야겠다는 그러한 마음의 중심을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로마서 10장 14절에는 전파하는 자가 없으면 어찌 복음을 듣겠느냐? 또 듣지 못했으면 어찌 그들이 믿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가장 아름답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복음 전파에 더욱 열심을 내야 합니다. 우리 복음 전하는 데 힘을 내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